그러면 사업설명 김진걸 팀장님 환영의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전국적으로 자연치유력을 도와주는 건강 프로슈머로서 어차피 써야 할 생활비로 연금성 소득을 만들어가며 가치 있는 사회공헌 활동을 함께하는 애지모 하이리빙 홍인리그룹 온라인 정보위 팀장 김진걸입니다. 나의 성장을 도와주시는 분은 대한민국 프로수머 산업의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가는 소신소비 커뮤니티 홍익표 이행란 애지모 대표님이십니다. 오늘 도움 나누기는 애지모 하이리빙 소개입니다. 애지모 하이리빙은 소신소비 커뮤니티를 통하여 평생 친구 찾기, 가족 건강 지키기, 연금소득 만들기, 좋은 사회 만들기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사회적 현실에 뜻을 같이 하는 친구들과 함께 건전하게 뭉쳐 나갈 평생 친구 찾기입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식당 등 자영업이 바닥경제 악화, 국가 가계 기업 빚이 역대 최대로 수출, 소비 둔화, 설비 투자 감소, 조기 퇴직, 자동화로 노동수요 감소, 유병장수. 우리나라 상대적 빈곤율은 16.7%로 OECD 4위, 대한민국 65세 이상 노인 빈곤율은 43.4%, OECD 1위. 일을 해야 산다. 한국 65세 이상 인구 고용률이 34.1%로 OECD 1위입니다. 65세 이상 노인은 800만 명 돌파, 초고령사회 문턱까지 왔습니다. 2070년은 3,153만 명으로 미래의 우리 모습입니다. 직원을 둔 영업자 수 165만 1,000명에서 128만 4천 명으로 36만 7천 명이 크게 감소하는 자영업의 몰락입니다. 로버트 기요사키의 부자아빠 가난아빠에서 현금 흐름의 4분면이 있는데 매일 0으로 시작하는 봉급생활자와 자영업자 전문직 종사자들은 시간과 돈을 맞바꾸는 노동 수입이고 95%의 사람이 5%의 돈을 가지고 있습니다.
본인의 자리에 없어도 수입이 창출되는 사업가, 투자가는 인쇄적인 시스템 수입입니다. 5%의 사람이 95%의 돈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업가의 내용을 살펴보면 돈과 경험이 있으면 시스템을 구축하라. 돈만 있으면 시스템을 하라, 사라. 돈과 경험이 없으면 시스템을 활용하라. 프로슈머 마케팅입니다. 이와 같이 재정적인 자유를 얻으려면 이 ES면에서 BI면으로 이동하십시오. 네트워크 마케팅의 법률적 의미를 살펴보면 방문 판매는 법률 제2조 5호에 의해서 다단계 판매는 판매 목적으로 판매 수입 다단계 판매원이고, 프로슈머 마케팅은 법률 제2조 11호에서 전혀 다른 DNA 구조로 사업권 권유 거래로 소비 목적이며 1인 인세 수입 1인 기업가입니다. 프로슈머 마케팅이란 품질이 우수한 상품을 유통마진을 배제한 저렴한 가격으로 제품과 서비스를 구매해 경험해보고 제품의 우수성이 인정되면 다른 사람들도 구매할 수 있도록 광고하여 소비자 멤버십을 키워나가는 사업입니다. 일반적인 부분은 두레박같이 수입 라인이 한 개며 지출은 파이프라인으로 자동적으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생활비를 대형마트, 오픈마켓, 백화점에서 소비하면 지출로 끝나지만 하이리빙 플랫폼을 통해서 현명한 소비를 하면은 매출이 되어서 수입 라인을 하나를 구축하게 되는 것입니다. 프로슈머 마케팅 알아볼 내용은 회원의 권리를 찾아주는 튼튼한 회사인지, 상품 아이템은 내구재, 소비재 어떤 것이 있는가, 어떤 방식으로 수익을 공평하게 나누어 주는지 따져봐야 됩니다. 하이리빙 회사의 역사는 1996년 6월 28일 설립을 해서 국내 순수 자본인 진로 하이리빙이 애국 다단계가 90% 잠식하고 있는 국내 다단계 시장을 대한민국 토종 하이리빙이 회복이라는 명분을 갖고 탄생하는 회사며 소비자 평가 국가 브랜드 3년 연속 대상을 포함해서 많은 상을 받은 회사입니다.
가족 건강 지키기로 친건강 친환경 상품을 지혜로운 소비를 하여야 합니다. 하이리빙 플랫폼에는 2,000가지 하이리빙 몰의 생활용품이 있는 하이리빙몰, 여행과 예스24시 대한민국 대표 인터넷 서점 있는 한 만여 가지 e샵, 몰인몰 e샵이 있습니다. 또한 개인화 쇼핑몰이 있습니다. 생활유통 전문기업 하이리빙 플랫폼은 24시간 인터넷 생필품 회원제 홈쇼핑으로 직거래 공동구매하는 소비자 네트워크입니다. 하이리빙 생필품 구매는 스마트폰으로서 하이리빙 앱, 웹, 데스크탑, 랩탑, 또 콜센터, 전국지사의 무인 키오스키 이렇게 다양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지혜로운 소비자가 선택한 생활용품 중에 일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수술을 하지 아니하고 약을 먹지 않고 관절염을 통증 치료하는 라파 402, 온열 전이 원재 개선으로 밤사이 몰라지게 달라지는 건강, 특히 8시간 전기료가 10,000원이며 난방비 전기료가 걱정이 없고 라돈 안전제품 인증받은 심온우, 소포리코사이드 외 다양한 패턴을 가진 이소플라본 성분을 가진 회화나무 추출물로 갱년기 극복과 함께 다운 에이징까지 5가지 기능을 한 팩으로 해결하는 에스론 우먼 골드, 씨는 엽록소 효소 phytochemical 자연 생명력이 담긴 생생한 자연의 한 끼 하이리빙 순생식이 당신의 건강한 삶을 책임집니다. 주부의 손으로 병들어가는 지구를 살릴 수 있는 친환경 초고농축 주방세제 원액이 있습니다. 콜라겐 분비로 아름다운 피부를 만들어주는 해초필링 페이스오프, 콜라겐 분비 촉진해주는 플라즈마 샤워, 콜라겐 분비를 활성화해주는 타임 리셋, 고분자 유효 성분을 피부 깊숙이 침투시켜 새롭게 태어나는 피부를 만들어주는 미라클 골드 테라피, 기미 색소 침착으로부터 탄력까지 boosting 효과가 있는 비타민C 20 앰플이 있습니다. 정맥순환이 잘 되도록 도와주고 발 변형을 잡아 교정해주는 아큐케어 지압 슈즈. 이렇게 연금소득 만들기를 하려면 꼭 써야 할 생필품을 구매하는 하이리빙 플랫폼의 회원에 가입하셔야 됩니다. 가입 조건은 만 19세 이상 후원인이 있으면 됩니다. 그 혜택으로서 약 30% DC 무료 택배, 그리고 만족하지 않은 사람은 3분의 1만 남겨도 교환품 해주는 고객 만족 보증제도, 35%의 장려금, 개인화 쇼핑몰 운영, 사회공헌 기회가 있습니다. 그러면 30%, 35%, 65% 합하면 65%가 되는데 이거 가격이 부풀린 거 아니냐? 이는 유통구조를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소비자 비누를 공장에서 만들어서 총판과 소매를 이어서 소비자에게 옵니다. 그러나 이 공장에서 통계청에 의하면 제조원가는 평균 17%지만 잘 만든 데서 30% 했을 때 400원 이윤 붙여서 광고비 들여서 총판, 도매, 소매를 거쳐서 소비자에게 1,300원이 오는 겁니다. 그러나 유통 축소를 하면 돈이 된다는 것을 본 대기업은 바로 이 총 광고되어진 거하고 그 다음에 공장에서 직접 들어오는 자사 브랜드 PB 상품으로 이거를 현대 소비자에게 400원에서 500원을 붙여서 1,000원을 파는 겁니다. 그리고 공장, 근데 하이리빙은 공장 제조원가 400원에서 광고비 50원을 품질을 up을 시켜서 550원을 돼갖고 하이리빙 마진, 회원관리, 지사 운영 등을 해서 마진 100원을 내서 650원을 프로 소비자에게 1,000원에, 그래서 이 350, 차액 350원을 이 유통을 대신한, 광고와 유통을 대신한 회원에게 1차 17%, 2차 7%, 3차 11%를 지급 보너스로 지급합니다. 대형마트 단순 OK 캐시백이라는 것은 이 회사와 개인별로 1대1로 가입해서 자기가 구입한 부분만 적립해주는 단순 캐시백에 비해서 이 하이리빙 복합 캐시백은 나의 회원번호라는 아이디라는 개인정보로 연결한 멤버십의 모든 구매액을 포인트로 적립해주는 복합 캐시백입니다. 수익구조를 보면 첫 달에 네 사람이 10만 점 해서 40만 원, 40만인 경우는 6% 대상으로 24,000원, 각 ABC는 10만 원 3% 대상으로 3명이기 때문에 9,000원, 그 차액 15,000원이 나에게 옵니다. 나를 소개해준 S는 50만 원이기 때문에 이것도 6% 대상이므로 3만 원. 그래서 나 A, B, C 수입 24,000원을 빼면 그 차액이 6만 원이 나를 소개해 주신 분에게 가는 겁니다. 5개월이 되면 이렇게 나의 소비자 그룹이 500만 원이 500만 점이 되면 17%의 대상이 되므로 85만 원. 각 100만 점은 6% 대상이기 때문에 6만 원이 5명이면 30만 원. 그러면 이 나의 수입은 이 30만 원 공제한 55만 원이 바로 나의 수입인데, 한 번 발생한 수입은 줄지 않고 늘어나면서 평생 나오고 자녀에게 상속까지 가능합니다. 그러면 매출이 계속 늘어나야 되는데 그 매출이 늘어나는 이유, 다음 이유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반복적 재구매가 되는 생활 필수품인지, 그리고 가성비 공동구매 지향으로 회원이 증가하고 있는지, 신제품으로 1인당 구매액이 증가하는지 경험 증가를 검토하셔야 합니다. 이와 같이 500만 이상 소비자 그룹을 만든 것을 하이 패밀리라고 합니다. 500만 소비자 그룹을 몇 개를 만드느냐에 따라서 13개의 핀이 결정됩니다. 하이리빙 핀은 거의 2억 원의 예금의 자산의 가치입니다. 마스터핀은 500만, 가족 500만, 처가 500만, 친구 500만, 3개의 소비자 그룹을 만든 분을 마스터라고 합니다. 월평균 250만, 연말 보너스 1000만, 부부 해외여행은 1회, 중학생은 60만 원, 고등학교 140만 원, 대학교 300만 원을 봄, 가을로 나눠드립니다. 바로 이 마스터 핀은 바로 15억 원의 예금의 자산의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바로 이 A는 늦게 시작했지만 500만 그룹을 5개를 독립한 하이마스터로 600만 원으로서 바로 수입이 굉장히 크게 역전하는 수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성공의 3원칙에는 첫째, 애용, 생활에 꼭 필요한 상품을 단순 사용이 아니라 가성비, 친환경, 친건강 등을 특화한 상품을 비교하면서 사용하는 것이 애용입니다. 둘째, 미팅 참석입니다. 오프라인 컨택, 즉 휴먼 터치로 드림스퀘어 그리고 전국지사 센터에서의 만남입니다. 이 드림스퀘어에서는 매주 화요일 뷰티, 금요일 건강 엔트리 예약을 하여 상담해 드립니다. 시스템 교육, 성공 시스템 교육이 있고요. 건강 기능식품, 화장품 등 상품 교육이 있고, 이 온라인 언택트 비대면에서는 채팅 대화를 가미한 에지모에는 애지모 밴드, 애지모 라이브 방송, 그리고 유튜브에 애지모TV 방송이 있습니다. 바로 좋아요, 구독, 시청하고 발표, 댓글이 곧 미팅 참석입니다. 하이리빙 밴드와 엔트리 건강 밴드 라이브 방송과 유튜브 하이리빙이 있습니다.
애지모 스마트폰에 애지모 교육방송 앱을 설치하면 바로 내용별로 많은 동영상을 공유 온라인으로 시청하실 수가 있고 상품별 동영상을 시청하는 하이 아카데미도 있습니다. 애지모 교육방송에서 방송하면 실시간으로 방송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 할 것이다. 워렌 버핏이 말했습니다. 휴먼 직접 터치가 절실하지만 코로나로 새로운 온라인 화상대면 휴먼 터치 대세 흐름입니다. 애지모 줌 화상 미팅에는 일요일 부업자 지원팀, 수요일 건강정보팀, 목요일 광고 연수팀, 금요일 본부 지원팀, 지금 하고 있는 것이 본부 지원팀입니다. 항상 화상 미팅 참석이 어려우신 분은 애지모 줌 모임 실황에 유튜브 애지모 TV에 실시간 스트리밍하는 영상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바로 지금 영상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셋째, 애용한 상품과 미팅에서 배운 상품과 시스템을 광고 자랑하는 것입니다. 애지모 하이리빙 사업은 바로 관심 있는 분에게 후원인, 시스템, 애지모, 그리고 줌, 그 다음에 애지모 교육방송, SNS, 애지모 하이리빙 플랫폼을 연결하여 주는 것입니다. 사회공헌 활동을 해오는 애지모 회원이 늘어나는 일이 좋은 사회 만들기입니다. 애국을 생각하는 지혜로운 소비자 모임은 애지모는 독립유공자 후손 후원 우당장학회 홍범도 장군 기념사업회에 참여하고 환경봉사 지킴이 기자단 동참 등 환경봉사활동과 마라톤 동호회에 참여해서 건강을 챙기고 학부모, 청소년, 비전스쿨 우당 청소년 역사교실 참여, 문화유적지 자연농업 창의 체험장을 참여해서 밝고 아름다운 대한민국을 반드시 일조할 겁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모임 대안으로 홍인이 하이리빙 체험관과 애지모 회관에서 소수 인원이 그 농장 체험과 줌 활용 동영상 녹화, 교육 등 애지모 회원에게는 항상 오픈되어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보고 이루어 나가는 것이 애지모 하이리빙입니다. 우리는 애지모와 융합된 하이리빙이기에 더욱더 미래의 아이디 자산의 가치는 엄청납니다. prosumer 마케팅의 비전은 자본, 점포, 경험이 필요 없고 하시는 일 그대로 하시면서 하는 멀티잡입니다. 재테크로 위험 분산을 하게 되면 위험이 큰 곳에는 수익이 크고 위험이 낮은 곳은 수익이 작고, 애지모 하이리빙은 위험은 제로이나 수익이 큰 것이 애지모 하이리빙 하는 이유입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가자 하루 2명 광고 애지모 평생 친구 김진걸 잘하자! 감사합니다.
네, 온라인 정보 전문가답게 김진걸 팀장님 강의 최고로 잘 해주셨다는 감사의 박수 부탁드립니다.